안녕하세요. 절대갑 티비의 개념 피디 한피디입니다. 왜 우리는 을의 인생이 되었을까? 두 번째 원인, 바로 기득권을 위한 교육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혹시 중고등학교 때 목표가 무엇이었었나요? 저는 공부를 못해서 스카이는 꿈도 못 꿨고, 선생님이 너는 어느 대학에 가고 싶냐 물으면 저는 당당하게 에이치대라고 했습니다. 그 정도 대학을 나오면 방송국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답을 하면 선생님한테 혼났습니다. 최소 스카이를 목표를 해야 서울에 있는 대학 활동말동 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의 목표는 가능하든 불가능하든 자이든 타이든 모두가 그 당시에는 스카이가 목표였습니다. 자신의 능력, 타인과의 경쟁 그런 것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스카이였습니다. 스카이에 못 갔을 경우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 대책 없이 무조건 스카이였습니다. 스카이는 그, 그 당시에 우리들의 절대 신앙이었고 머릿속에 있는 희망봉이었습니다. 그 스카이를 가기 위해서는 국영수를 잘해야 했죠. 모두가 국영수 세 과목을 잘해야 하는 교육을 받은 거죠. 사람마다 영어를 특별히 잘하면 영어만 잘해도 충분히 먹고 살 수가 있고, 수학만 잘하면 수학으로도 충분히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 학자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다 발휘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세 과목을 다 잘해야 스카이를 간다는 겁니다. 그 당시는 그랬습니다. 요즘은 어떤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것이 다 스카이를 가기 위해서 그랬던 거죠. 그래서 세 과목을 다 잘, 잘 하려다 머리가 지진이 나도록 공부를 했습니다. 기존 교육 시스템은 앞으로 험한 지옥 같은 경쟁사에서 우리가 스스로 먹고 살 방법을 절대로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너는 대학을 졸업하고 뭐하고 먹고 살래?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된다. 어, 앞으로 이런 직업이 유망하다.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절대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직 학교에서는 교과목 고득점을 위한 공부만을 가르친 거죠. 정작 살기에 필요한 금융지식 그런 것들은 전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물론 우리 교과 과목에 정치 경제라는 과목이 있긴 합니다. 근데 뭐 거기에서 배운 거는 수요와 공급 뭐 그 정도 뭐 그런 거 외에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에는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대학에서 전공자 아니면 더욱 부동산, 금융, 주식, 재테크를 배울 기회는 없었고, 그러다 보니 초등학교 수준밖에 안 되는 부동산, 금융, 주식, 재테크 수준이 된 것입니다. 취업을 하고 나서 주식 투자해서 주식으로 손실나고, 당연히 초등학교 수준의 주식 수준 가지고 이익이 나겠습니까?
신혼부부가 신축 빌라 들어가서 역전세 사기당하고 부동산에 대한 상식이 없는데 사기를 당하겠죠. 그 피해는 나이 먹어서 그대로 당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들은 계속 을의 밑, 밑바닥 생활을 계속 해나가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부족한 지식을 좋은 직업군, 재력 있는 부분은 그 자식에게 부를 대물림하기 위해 그대로 자신의 노하우를 전수를 합니다. 반면 우리 흙수저 아버지들은 네 팔자는 네가 알아서 해야 된다고 무계획으로 대응을 하면서 두, 두 부류 간에는 초격차 현상이 일어난 것이죠. 바로 이런 기득권을 위한 교육은 사회가 원하는 시스템이었다는 것이죠. 제일 많이 듣던 말이 있었습니다. 학생이 공부를 해야 된다. 공부를 해야지 고생을 하지 않는다. 공부를 해야지 고생을 하지 않는다. 물론 그 말은 맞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공부를 잘할 수는 없는 거죠. 만약에 사회가 원하는 대로 주어진 공부를 열심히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모두가 열심히 공부를 안 해요. 각자 자기의 재능을 찾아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단 학원이 장사가 안 돼서 문을 닫게 될 것이고, 그 많은 토익 영어 학원들 역시 문을 닫을 것이고, 대학을 가려고 한다는 목표도 사라질 것이고, 경쟁력 없는 대학들은 문을 닫을 것이고, 그 학교 교수, 교, 교직원들은 다 실직이 될 것이고, 사회가 원하는 단순한 인력들은 제대로 공급하지 못해 인력난에 기업들은 시달릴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안 하면 기존의 사회 경제 시스템, 기득권이 만들어 놓은 기존의 사회 경제 시스템은 무너지는 참극이 오는 것이죠. 사실은 이런 교육 시스템, 기득권이 만들어 놓은 이런 교육 시스템의 이면에는 무서운 이데올로기가, 이데올로기가 숨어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스카이에 못 가서 그 밑에 아래 대학을 갔다든지 또는 지방대학을 갔다든지, 그렇다면 너는 경쟁에서 졌으니까, 너는 스카이를 못 가고 경쟁에서 졌으니 사회가 만들어 놓은 서열에 순응하라, 순응하고 살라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체념을 하게 되, 되게 됩니다. 체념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오직 국영수 공부만 했거든요. 다른 걸 배운 게 없지 않습니까? 자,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기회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 그 체제에 결국 순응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재능에 맞는 공부를 해서 경쟁을 한 것도 아니고 전혀 적성에 안 맞는 수학 공부를 해서 경쟁에 진 건데, 그 사, 기득권들이 만들어 놓은 사회의 사회 시스템, 사회 체제에 순응을 해라. 이거는 분명히 불공평한 억압적인 사회라는 것이죠. 물론 저는 남들보다 일찍 직장을 나와가지고 다양한 일들을 많이 해봐서 그런 것을 일찍 깨달았습니다. 그렇지만 직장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은퇴 시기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만화를 잘 그리는 재능 있는 친구가 어려서 그 소질을 살려가지고 만화를 열심히 그리고 재능이 아주 우수한 멘토를 만나서 자신의 재능을 키웠다면, 그리고 영어 공부를 안 했다면 그 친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만화 작가가 되었겠죠. 영화적 상상력이 뛰어난 아이가 책을 많이 읽고 글을 쓰고 시나리오를 쓰는데 학생 시절을 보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영화를 전공했던 제 경험을 살려 이야기하자면 본인 스스로 찾아서 그리스 고전 철학을 공부하고 니체의 현대 철학도 공부하고 양자역학도 공부하고 기하학도 공부하고 알아서 스스로 궁금해해서 나를 자기의 지적 세계를 깊이 들어갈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보다 훨씬 봉준호 같은 우수한 월드스타 감독들이 많이 나오겠죠. 머리가 국영수로 꽉 찬 아이들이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하고 행정학을 전공하고 그래서 졸업을 하고 영화감독 피디가 되니 영화적 상상력이 어떻게 발달하겠습니까? 이미 머리가 딱딱하게 굳어있고 머리가 훈련이 안 돼 있는데, 하나의 예를 또 들자면 이제 밝은 학생이 있어서 그 친구가 부동산, 금융, 재테크에 관한 공부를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때부터 배우고 열심히 자기 나름대로의 깊이를 가졌다면 아마도 그 학생은 트럼프와 같은 세계적 부동산 디벨로퍼가 되거나 미래에셋의 박현주 회장 같은 사람이 되거나 또는 스노우팍스의 김승호 회장 같은 성공한 훌륭한 기업가가 되었을, 되었을 것입니다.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열한 살 적에 주식 투자를 처음 하고 나서 이런 주식 투자의 세계의 인생을 안 이후로 이전에 자기의 삶은 쓸모가 없었다. 쓸모가 없는 인생이었다. 이 말입니다. 주식 투자를 안 열한 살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삶이었다는 것이죠. 열한 살 이후부터 워렌 버핏은 주식을 공부하고 전문가가 되었던 거죠. 참 개념이 뚜렷한 말입니다. 세계적인, 세계적인 최고의 투자자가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반면 우리는 인생의 삼분의 일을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필요 없는 공부를 하였습니다. 정작 해야 할 것은 못하고 은퇴를 앞두고 하게 되는 것이죠. 이건 무엇이 잘못돼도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늦게라도 문제를 파악하신 분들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생각, 세상을 보는 프레임을 바꾸고 부동산, 금융, 주식에 관한 지식을 최상위권으로 올려놓으시면서 다시 인생을 갑의 인생으로 반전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절대갑 튜브의 개념 피디 한피디입니다. 이상.